자, 이제 유리함수의 그래프 시작합니다. 어렵지 않고요. 그냥 분수 생각하시면 돼요. 분수. 그쵸? 그 분수에다가 y 붙어 있으면 유리함수예요. 그러니까 보시면 예를 들어서 여기 y는 x분의 2 보이시죠? Y는 2분의 3x 플러스 1 이런 것들 분수꼴이죠. 자, 왼쪽에 뭐가 붙어 있어? 그냥 y가 다 붙어 있어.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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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게 이제 모두 유리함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그 중에서 이런 거 있죠. 2분의 3x 플러스 1 이런 거는 우리가 이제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 이건 당연한 얘기지만 분수를 어떻게 할 수 있어? 분리할 수 있죠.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분리할 수 있고요. 그치? 그리고 또 어떻게 분리할 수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또 분리할 수 있잖아. 아, 하시면 어떻게 돼요? 당연한 얘기지만, 쉽지만 2분의 얼마? 3x 플러스 얼마? 2분의 1 이렇게 분리할 수 있잖아. 그죠? 가만히 보니까 얘는 그럼 뭐예요? 얘는 다항함수네. 그치? 유리함수 중에서 다항함수가 있는 겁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 이건 1차 함수니까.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이런 게 중요한 거야. 이제 모양은 대충 알았죠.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새롭게 배우는 거는 분모에 x가 들어가 있는 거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게 유리함수니? 네, 유리함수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인성이 아직 안 갖춰져 있다. 약간 좀 서운하다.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왜 그런 경우 있잖아. 얘 화장실 갔는데, 응? 이렇게 좀 이렇게 큰 거, 작은 거, 큰 거가 있는데 이렇게 큰 거를 누러 들어갔어. 그랬는데 거기 앞에 사람이 물 안 내려가는 사람들 있잖아. <laughs> 너무 개인적으로 너무 서운해요, 진짜. 어? 그치? <laughs> 약간 좀 보고 싶어, 얼굴 좀. 왜 물 안 내려가는지. 어저께 있었던 일이 났어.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그런 친구들이 좀 떠올라. 뭔가 좀 덜 갖춰져 있다. 그치? 그래서 뭘 갖춰줘야 되나? 이게 중요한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런 게 딱 보면 분모에 x가 있잖아, 그죠? 그럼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일, 뭐다? 뭐부터 하고 들어가야 돼? 그렇죠. X는 뭐가 아니다? 0이 아니다. 요거부터 하고 들어가야 돼. 요거 안 하시면, <laughs> 자, 알겠지? 좀 그래. 서운해. 예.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치? 그래서 정의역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면, 봐봐. 지금 x란 요 군형에 뭐가 들어가는지, 그치? 0 들어가면 안 되잖아. 왜? 분모에 0인 게 어딨어요. 그쵸? 그걸 체크를 꼭 좀 하고 들어가자. 체크하자, 체크하자. 제일 중요한 건, 요런 게 제일 중요하다. 그런 얘기죠. 여기는 분모가 x 빼기 1이니까 여기 1 안 들어가죠. 여기는 분모가 x니까 x가 0이 안 들어가죠. 생각할 수 있으면 되겠어요. 괜찮지? 자, 그래서 얘를 이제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나. 이제 이름은 알았으니까, 식은 알았으니까, 이제 얼굴, 그림을 그려야 되죠. 자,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 하나씩 보자. 그래서 말이야, 이렇게 y는 x분의 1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자 그랬어. 자, 우리가 들어가는 거 나오는 거 우리가 잘 찍으셔야 된다고 그랬죠? 함수는, 그죠? 들어가는 거 나오는 거. 인생의 함수죠. 그죠? 그래서 여기 x로 초록색으로 들어가면 뭐로 나온다? 여기 노란색 2층으로 나온다. 이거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겁니다. 그치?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초록색에다가 얼마 넣었어? 1 넣었어. 1 넣으면 얼마 나와? 당연히 1이 나오죠? 그쵸? 이렇게 이제 바로 알 수 있죠. 예. 그래서 1 넣으면 1이 나온다. 이거를 여기서 찍을 때는, 자, 오른쪽 그림 여기서 볼게.
자, 여기 1이 딱 이렇게 있으면 요걸 딱 집어넣으면 1이 나온다고 하는 거를 우리가 어떻게 알아? 그래프가 여기 찍혀 있기 때문이죠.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 어디 찍혀 있어? 여기 그래프가 여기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들어갈 때는 어디로 들어가? 이거 다 아시죠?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왼쪽으로 나온다. 그치? 이런 거 다 아시지? 예, 그래서 1 넣으면 1이 나온다. 그 요점이 찍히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럼 마이너스 1면 얼마 나와? 자, 마이너스 1을 딱 집어넣어주면 그래프가 여기 찍혀져 있으니까, 그래프에 있는 점이 여기 찍혀져 있으니까 위아래로 내려와서 뛰어맞고 1로 나온다 이거죠. 다 아시죠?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 거. 그러니까 대입할 때는 이렇게 x축의 축인 걸로 딱 세로로 대입해서 오른쪽으로, 그치? 혹은 왼쪽으로 y축으로 떨어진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게 함수의 기본이고, 이런 점들을 다 찍어봤어. 그랬더니 이런 빨간색 그림이 나오더라, 그런 얘기야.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림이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자, 이거는 x분의 1일 때였죠? 자, 그럼 조금만 올려볼게. 조금만 올려보면은 이제 k가 2일 때가 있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Y가 x분의 2일 때가 있단 말이야. 좀 선명하게 써볼까? 냉 해가지고 y를 x분의 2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은 원래 거 아까 그래프랑 어떻게 되나 이거야. 그치? 아까 k가 1일 때 그래프는 파란색이었어요. 그죠? 여기선 지금 파란색이었어. 그죠? 근데 우리가 지금 뭐야? 뭐 하는 거야? K가 2일 때 하는 거야. 2일 때. 요걸 때 하는 거야. 그치? 위에 있는 분자가 2일 때 하는 거라고? 그러면 아까는 x에다가 1 넣으면 1 나왔는데 지금 1 넣으면 2 나오잖아. 그치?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2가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1을 집어넣으면 아까는 여기 점이 찍혀 있으니까 여기 나왔는데 지금은 어디로 나와야 돼? 그렇죠. 여기 1 넣으면은 여기 점이 찍혀 있죠? K가 2일 때는 빨간 그래프. 예. 그래서 2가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해 갔어? 그러면은 중요한 건 이거야. 아까 K가 1 넣었을 때 1 나왔잖아. 그치? 여기는. 그러면 이 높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아까 찍혔던 이 높이 1에 2배가 되는 거죠. 자, 이해 갔어? 왜? 분자가 2로 됐으니까. 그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예를 들어 뭐가 중요해? 이 높이가 2배. 여기도 높이가 2배. 높이가 2배. 이런 게 중요하다 그런 얘기죠. 자, 이해할 수 있죠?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럼 여기도 거꾸로. 자, 지금 파란색은 K가 1일 때고요. 맞죠? K가 1일 때고, 지금 분홍색은 뭡니까? K가 얼마일 때야? K가 2일 때죠. 그럼 높이가 몇 배가 되는 거야? 높이가 2배가 된다고. 그러니까 요 높이의 2배. 맞죠? 그리고 여기 X가 마이너스 2일 때는 여기 점 보시면 높이의 2배. 알겠죠? 거꾸로 2배가, 아래로 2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점이 찍힌다, 이제 그런 얘기야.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럼 오른쪽은 뭐냐? 자, 오른쪽으로 잠깐 오시면 여기는 어떻게 돼? Y는 x분의 마이너스 1. 자, 그냥 여기 색깔 맞춰 써 드릴게요. 그죠? Y는 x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어떻게 할 수 있어? 그쵸. 그림이 아깐 이렇게 이렇게 됐었는데 대략 지금 어떻게 된다? 이렇게 이렇게 되더라, 그런 얘기야. 알겠지? 이렇게 이렇게 되더라, 그런 얘기야. 왜요? 그렇게 물어보시면 대입해 보시면 되죠. 여기 1 넣으면 얼마 나와? 1 넣으면 마이너스 1 나오죠? 아니, 여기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나오잖아. 그치? 그러니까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 나오도록 여기 점이 찍혀 있어야 되는 거죠. 이해 가시죠? 그래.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1 넣으면 1이 나오겠죠. 그래. 그럼 여기 마이너스 1을 딱 집어넣으면 1이 딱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기 점이 찍혀 있어야 되죠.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아까 그림은 여기 K가 보세요. 분자인 K가 양수일 때는 1, 4분면 3, 4분면의 기본적인 꼴이 그려지고요. 그죠? 괜찮아. 분자가 여기서 모일 때는, 음수일 때는 2, 4분면 4, 3면에 이렇게 그려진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기본꼴 그래프 얘기하는 거야. 평행이동 말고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좀만 더 생각해 보면 어렵지 않아요. 지금 여기서 자, 이쪽으로 잠깐 오시면 지금 여기서 파란색 그래프는 K가 1일 때죠. 그지? 분홍색, 이 빨간색 그래프는 K가 2일 때죠. 그치? 그럼 분자가 커지니까 어떻게 됐어? 원점에서 점점 점점 멀어졌죠. 점점 멀어졌죠. 원점에서. 멀어지고 있는 게 보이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도 원점에서 멀어졌어. 이런 게 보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 K가 마이너스 1일 때는, 그치? 분자가 마이너스 1일 때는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여기 나와 있는 이 분홍색은, 빨간색은 y는 x분의 마이너스 2야. 아, 그러면 여기는 k가 작아질수록 멀어지는 거네. 멀어지는 거네. 그치? K가 작을수록. 그러니까 얘랑 헷갈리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이걸 절대값으로 얘기하기로 했어요. 그치? 분자의 절대값 얘 1이죠. 분자의 절대값 2죠. 절대값이 커지면 어떻게 된다? 멀어진다는 얘기죠. 멀어진다는 얘기죠. 원점에서 멀어져 있잖아요. 빨강이 파랑보다 더 멀어져 있잖아. 이해 가고 있지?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절대값으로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해 가세요. 오케이. 해가지고 이제 정리를 잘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원래 크기를 좀 해놓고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자, 그럼 좀만 생각해보면, 자, 점근선이라는 게 있어요. 어렵지 않아. 그 점근선이 뭐냐? 그냥 여기다 써놓으시면 돼. 점점 근접하는, 점점 근접하는 선 해가지고 점점 근접하는 선. 이해 가시죠? 오케이. 그래서 점점 근접하는 선 해가지고 점근선이야. 그러면 어디가 어디에 가까워지냐 이거죠. 자, 그럼 그림을 여기서 조금만 이제 확대를 제가 또 해볼게요, 그지? 자, 확대를 해보면, 자, 너무 확대했나? <laughs> 이 정도 보이시죠? 네, 좋습니다. X축이 쭉 있어요. X축이 쭉 이렇게 있어요. 그럼 내가 만약에 1억을 냈어. 1억. 1억을 넣었어. 그쵸? 1억을 넣으면 얼마 나와? Y는 x분의 1 그래프에서 여기다 1억 넣으면 1억분의 1이 나오잖아. 아, 그러면은 함수가 거의 x축에 붙어 있겠죠. 그치? 그러니까 함수가 이렇게 쭉 와서 쭉 와서 쭉 와서 x축에 붙어 있겠죠. 왜냐하면 1억을 집어넣으면 1억분의 1이 나와야 되니까. 그쵸? 거의 원점에 붙어 있으려잖아. 함수값이, 그지? 그러니까 바로 이해하시죠? 오케이. 점점 가까워지는 게 보일 거야. 그래서 여기서 점근선은 누구다? X축이 바로 점근선이 되는 거죠. X축. 괜찮아. 점점 가까워지는 선이니까. 그치? 요 그래프랑 점점 가까워지는 선이니까 X축이죠. 너무 쉽지 않니? 네. 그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예. 그래서 점근선은 여기서는 바로 뭐다? 여기서는 X축. 근데 세로로도 가까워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Y축. 자, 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 세로로도, 어우, 크다. 이게 여기서 점점 올라가면서 Y축과 점점 가까워지죠. 그죠? 그러니까. 그치? 그래서 이 세로축, Y축도 여기서는 바로 뭐다? 점근선이야 이거야. 할 수 있죠? 네. 해가지고 이제 정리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해가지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이거야. 근데 이거 말고 원래 기본꼴 4개를 좀 더 할 거야. 알겠지, 그지? 자, 그래서 분자가 0보다 크면 그래프는 1, 3면, 3, 4면, 0보다 작으면 2, 4면, 4, 3면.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고, 1번 정의역과 치역 있죠. 그럼 바로 뭐다? 우리가 아까 분모가 0이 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 좀 서운하다고 그랬잖아. 그치? 그래서 0을 제외한 실수 전체 집합이다. 자, 이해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걸 좀 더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여기 X축이 있고 Y축이 있어. 그쵸? 그럼 그림 만약에 이렇게 그려져 있다고 쳐. 그쵸? 그럼 Y는 이게 X분의 1이야. 그쵸? 그러면 들어가는 애들은 0은 못 먹죠? 자, 0은 못 먹으니까 어떻게 돼요? 정의역은 0을 빼고, 얘네들하고 0 빼고, 아, 0 빼는 거 보이지? 아, 얘네들. 맞죠? 자, 이게 바로 정의역. 그럼 나온 애들 가만히 보세요. 저 치역은 어떻게 돼 있어요? 0을 못 먹죠? 그치? 그러니까 0도 안 나와. 그러니까 0을 빼고, 이렇게 0을 빼고, 남은 친구들. 이게 바로 다 치역이야. 할 수 있죠? 네. 세 번째 뭐라고 나와 있어? 원점 대칭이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점근선 아까 말씀드렸고, 자, K의 분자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어떻게 된다? 그래프는 원점에서 멀어진다. 자, 이제 기본적인 내용은 거의 다 한 거야. 자, 그러면 기본꼴이 4개가 있어. 자, 지금 여기서는 그림이 2개 나왔잖아. 그림이 2개 나왔잖아. 이거 말고 2개가 더 있어. 아, 2개가 더 있는 게 아니라, 예, 이 기본꼴이 두 가지가 전부입니다. 무리함수가 <laughs> 이제 더 있고요. 유리함수는 이게 전부야. 아시겠죠? 오케이. 정리를 잘 해주시고.